샬롬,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1월 30일 목요일입니다. 한 주간도 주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이번 한 주간은 한국의 큰 명절, 우리 민족의 큰 명절인 설날이 있는 한 주간이죠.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 다시 새해를 시작하며 설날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하늘 축복, 하나님의 축복 많이 받으시고 누리시며 또 하나님의 축복 나누는 올 한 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찬송가는 새 찬송가 268장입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밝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밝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아멘. 오늘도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고 자유케 하시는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매일QT 말씀은 요한복음 8장의 말씀입니다. 31절부터 47절까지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눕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하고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행하느니라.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아브라함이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이 행한 일들을 할 것이거늘 지금 하나님께 들은 진리를 너희에게 말한 사람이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너희 아비가 행한 일들을 하는도다. 대답하되 우리가 음란한 데서 나지 아니하였고 아버지는 한 분뿐이시니 곧 하나님이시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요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내가 진실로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너희 중에 누가 나를 죄로 책잡겠느냐? 내가 진리를 말하는데도 어찌하여 나를 믿지 아니하느냐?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한 말씀 중에 아마 가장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고 또 인용하시는 구절이 바로 요한복음 8장 33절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라는 말씀일 것입니다. 특별히 자유에 대하여 관심이 있는 분들은 바로 오늘 이 말씀, 나는 진리 안에 자유하다라는 말씀을 통해 많이 자유를 생각하실 텐데요. 이 목회나 교회 가운데 이 구절을 사용하시는 분들의 모습을 보면 이렇게 때로는 잘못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나는 자유하니 나에게 강요하지 마세요 라는 것이나, 혹은 진리를 모르니까 그렇게 자유하지 못하지요 라는 어떤 신앙의 폼을 내려고 하는 인용구를 이용할 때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물론 신앙은 자원이 있어야 되고 또 미리미리 깨닫고 알아서 하는 기본기가 있어야 되겠지만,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신다는 이 말씀은 내가 어떤 자유의 주체나 자원하는 주인이 된 것이 아닙니다. 오늘 이 말씀의 의미는 나를 변화시키시는 분은 예수님이시고 바로 묶인 내 자신이 주님으로 인해 자유케 된다는 진리를 선포하는 것이죠. 단지 기분의 자유로움이나 감정의 자연스러움이 아니라 죄의 종이 된 우리의 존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새롭게 된 진리 안의 자유로움, 그 정체성과 존재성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쭉 읽다 보면 예수님께서 강조하시는 단어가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종이라는 단어입니다. slave라는 것이죠. 무엇에 묶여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오늘 34절에서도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으로 우리 포인트를 잡고 함께 나눌 내용이, 우리가 그렇다면 죄의 종이 아닌 하나님의 자녀된 자유와 권세로 살아가고자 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는 것입니다. 함께 묵상하며 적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31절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첫 번째는 말씀의 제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진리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죠. 말씀을 읽지 않고 말씀을 묵상하지 않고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지 않는다면 절대 우리는 진리 가운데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근데 오늘 예수님의 말씀은 단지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는 것만이 아니라 말씀이 거하는 참 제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제자란 누구입니까? 제자는 예수님으로 인하여 나의 가치와 목적이 바뀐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즉 예수님의 가치와 목적을 따르는 사람이다라는 것이죠. 교회에 다니는 교인과 하나님의 백성인 성도는 다를 수 있습니다. 그저 예수님을 좋아한다고 따르는 무리들과 예수님께 내 가치와 목적을 드리고 인생이 바뀐 제자의 삶은 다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교인인가요? 아니면 성도인가요? 무리인가요? 제자인가요? 교회에서 그저 일하는 직원인가요? 아니면 교회와 주님을 위해 헌신하는 목회자인가요? 저의 자신과 또 우리 모두가 질문해야 될 것입니다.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무엇에 묶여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에 묶여 있는 자는 진리 안에 자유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은 영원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에는 이 땅에 있는 가치와 목적에 묶여 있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주님의 천국의 삶을 살아가기에 오늘도 하나님께 주시는 진리 안에 자유할 수 있는 자신감과 자존감이 있는 것이죠. 두 번째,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죄를 이기는 삶이 될 때만이 자유할 수 있다는 것이죠. 죄가 내 삶에 있을 때는 절대 자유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죄의 종이 되기 때문입니다. 죄가 내 삶에 있을 때 우리는 종교적인 교리로 살아가는 것이지 우리는 자유한 신앙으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죠. 율법을 알고 있었지만 그들은 죄를 알지만 죄를 해결하고 죄를 통해 하나님께 나오진 않았습니다. 오히려 죄를 감추며 정죄하는 삶이 되었죠. 여러분, 죄가 있을 때 가장 잘하는 우리의 죄의 본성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정죄와 비판입니다. 비방을 하고 남을 깎아내리는 일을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러함을 통해 나의 죄를, 내 자신의 죄를 숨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남의 죄를 들춰낼 때 내 죄가 숨겨진다고 생각하지만 오히려 그것들을 통해서 더 나는 죄책감에 빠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죄인입니다. 그렇죠? 아멘.
그렇다면 죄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죄의 종이 아닌 바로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는 회개를 통해 우리는 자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1장 9절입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회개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진리 안의 자유가 무엇이라고요? 그렇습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희생과 나의 죄를 씻겨주시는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을 아는 바로 그 진리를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십자가에서 예수님과 함께 죽었음을 선포하며 믿음으로 이제 하나님의 자녀의 존재, 자녀의 권세가 있음을 자신 있게 선포하는 것이 바로 진리 안에 자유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렇게 우리가 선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번 우리 댓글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라고 댓글을 달며 우리의 입으로도 이 댓글을 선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리 안에 자유하세요. 진리를 아시기를 바랍니다. 진리를 통해 오늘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고 나의 묶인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선포될 때 말씀의 은혜와 기도의 응답과 영혼육의 치유를 체험하고 오늘 예수의 기적으로 예수의 표적, 예수님만을 증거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올 한 해 하나님의 축복 많이 받으시고 누리시며 하나님의 축복 많이 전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두 가지의 기도 제목입니다. 주 예수 안에 있는 진리를 알게 하시고 진리 안에 자유하게 하소서. 내 삶과 가정, 일터와 교회, 이 땅 가운데 있는 모든 어둠의 세력들은 물러가게 하시고 주 예수의 복음으로 자유하고 주님의 나라를 위해 자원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함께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진정한 자유는 진리이신 주님을 깊이 알아가고 주님 안에 친밀히 거하며 주님과 즐거이 동행할 때 누릴 수 있음을 깨닫습니다. 죄의 종노릇하던 옛사람을 완전히 벗어던지고 주님의 신실한 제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께 매여 주의 사랑에 매여 온전히 주님을 닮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하시고 다시 시작하는 새해를 맞이하여 우리 모두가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님의 축복을 나누는 축복의 통로, 축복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새해 축복 많이 받으시고 누리시고 전하시길 바랍니다. 아멘.